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기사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의 목표 가격이 육십만 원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 그런 기사가 있었거든요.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또 차트 분석적으로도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자, 육십만 원. 어, 저는 이 얘기 듣자마자 항상 불안해져요. 왜냐면 목표 가격이 제시되는 순간부터, 근데 목표 가격도 뭐 지금 육만 원인데 뭐 칠만 원 가능하다, 뭐 이 정도면 신경도 안 쓰는데, 항상 그 뭐 열 배 이상, 어? 뭐 십만 원인데 이거 백만 원 간다, 이런 이야기 들리면 거의 끝물일 가능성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기사나 내용들이 오히려 좀 주가 상승하는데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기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이야기하면 주주분들은 정말 좋죠. 야, 육십만 원 간다고 하면서 상상의 이제 나래를 펼치는 거야. 내가 지금 몇 주를 갖고 있고 얼만데 어, 이게 수익이 얼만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 수익이 상상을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을 매도를 못 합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한 두 번 정도 제 기억에 정확하게 든 이제 사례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제주반도체였고 또 하나는 또 다른 종목이었어요. 에코프로였나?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해당 종목이 상승하면서 오르기 시작하면 환호를 합니다. 그쵸? 내 종목이 수익을 주니까 환호를 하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토론방이라든지 이제 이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 종목에 너무 환호한 나머지 이 종목은 얼마까지 갈 거야 라는 그런 맹신이 시작되게 돼요. 그리고 아무런 근거가 없어도 그런 이야기 들으면 주주분들은 기분이 좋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수익을 계산해봐요. 그리고 나서 상상을 돌려봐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계속 보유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사실 주식에서 제일 위험한 거거든요. 자, 원전 섹터가 좋은 건 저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지금 발표를 했었죠. 신재생에너지와 원전을 같이 가겠다. 이렇게 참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가 원전을 부르고 있거든요. 소형 원전이 그래서 계속 트렌드로 상승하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재료가 좋고 지금 흐름이 쉽게 끊기지 않을 거라는 것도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상황과 그리고 당장 올해의 매출을 보자고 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당장 여기서 큰 폭으로 매출이 오르는 것이 좀 제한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성장하면서 수주를 받으면서 계속 그것이 매출에 잡히고 반영을 하면서 하면서 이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거지, 지금 당장은 어떠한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지금 상승은 어떤 상승일까요? 어, 모두가 알고 있는 그 단어 선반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미래 먹거리 산업 중에 이 소형 원전 섹터가 굉장히 유망한 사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하는 이야기는 새삼스러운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원전에 대한 필요성은 계속 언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식이 못 가고 있었죠. 여러분 보다시피 크게 한번 오른 다음에 계속 못 오르고 오르는 것처럼 하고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못 오르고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계속 반복했던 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원전 섹터 전반적인 흐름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 부분이 아쉬웠죠. 왜냐면 원전 섹터가 오르면 시장 분위기가 확 좋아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시가총액이 결코 작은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딸려있는 식구들도 많죠. 한전기술도 지금 오르고 있고 한전산업도 포함되어 있고 그 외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주식이 이제서야 정말 조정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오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에 환호를 하게 되고, 아까 제가 기사에 대한 이야기 했던 것처럼 육십만 원이다 이런 단어까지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가지 말란 법은 사실 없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냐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성장을 하면서 삼성전자까지는 아니더라도 현대기아차까지만 성장을 하더라도 주당 육십만 원은 납득이 될 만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주당 육십만 원이 되면 삼성전자 현재 있는 시가총액보다 조금 낮은 수치로 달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규모를 아시겠죠? 삼성전자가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주식 비중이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정확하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전체 비중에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만큼, 그보다는 아니겠지만 육십만 원을 달성하면 엄청난 시가총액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럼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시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 세계 원전 시장을 다 장악하고 그 시장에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수주가 발생하고 공사를 짓고 있고 계속 고용 인력을 늘리고 있고, 그렇게 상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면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소형 원전 기술을 가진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 실력이라고 볼 수 있다면 점유율에서 좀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실력이 그렇게 상위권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일 등 기업이라고 하면 주가가 그렇게 올라가는 것이 납득이 될 수 있겠지만, 앞으로는 뭐 더 실력이 발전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의 수치로는 조금 과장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육십만 원 가면 좋죠. 왜냐면 오른다는 건, 이 종목이 오른다는 건 코스피가 계속 오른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코스피가 계속 오르면 너도 나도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걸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근데 늘 주식시장을 여러모로 봤기 때문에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필요가 있잖아요. 현실적으로 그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런 가능성은 또 있어요. 차트적인 측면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어쨌든 이것은 글로벌 세력들이 다 달라붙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루에 거래대금이 일 조를 넘어서고 이 조 가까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적은 많이 없어요. 에코프로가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을 끌고 올라갔던 때가 있거든요. 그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세력보다 더 규모 있는 세력이 지금 원전을 건드리고 있고 우리나라 코스피 자체를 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심상치 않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랠리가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차트 분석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좀 현실적인 목표 가격은 지금 이 추세나 랠리의 기세로 봤을 때 칠만 삼천 원 정도를 목표로 두는 게 좀 적당해 보여요. 그리고 우량주의 특성상 이게 에코프로 차트거든요. 우량주는 한번 랠리를 시작하면 잠깐 오르다 끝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합을 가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이 랠리가 한, 한 달, 두 달 갔다가 이렇게 곧장 하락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계속적인 우상향 추세가 있는 거고, 우량주가 이렇게 이미 추세를 만들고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건 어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세력들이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대략 육 개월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음, 우량주는 이렇게 좀 상승하는 기간이 깁니다. 그리고 속도도 빠른 걸로 봤을 때는 비슷한 세력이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에코프로 역시도 대략 오월 달부터 상승했다라고 본다면 올해 말 정도까지는 이 추세나 이 인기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마냥 오르지만 않고 한번 조정받기 시작하면 한 이, 삼 개월 정도도 조정을 받으면서 또는 늘어지면서 보합을 가면서 그런 흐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목표 가격을 육십만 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도 긍정적으로 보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 원대를 일 차 목표 가격으로 잡고 그 다음에 보합이나 흘러내리는 그런 가운데서 또다시 매수를 해서 모아가는 전략으로 그 이 차 파동이 나온다고 하면 그 이상을 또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사고 파고 하는 전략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일 퍼센트 사고 팔고 이거 말고 어, 한번 샀다가 오늘처럼 슈팅이 나오면 이럴 때 매도하는 거예요. 반대로 지금 개미가 많이 들어오겠죠? 근데 오히려 이럴 때 좀 매도를 하는 거고, 또 눌리고 늘어지고 그럴 때 매수했다가 또다시 오늘처럼 이런 슈팅 나왔을 때 매도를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매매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계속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계속 가져가시면서 올해 말까지 볼 수 있다면 그런 전략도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러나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육십만 원은 좀 너무 터무니없는 어, 가격인 것 같고, 어쨌든 지금 특수한 세력들이 붙어서 올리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 기대는 더 해봐도 된다. 근데 정확한 목표 가격을 본인들이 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상황 보면서 좀 과열이 됐다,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면 서서히 팔아가는 그런 전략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상승하게 저도 바라면서 이상 영상 마칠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무료 강의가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하나 다 제가 만든 강의들이고요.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세력주 매매 공식 책을 구매하신 분들도 이렇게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수익나는 매매 기법들도 여기 올렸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또 매매일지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 설명도 하니까 여러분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와조스키 멤버십에서는요, 제가 뽑은 초강력 세력주들을 항상 알려드리니까 이것도 공부와 매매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